내가 왠지 불쌍한 사람 된 것 같고 그런 건 싫어. 내가 아무리 고독정식을 먹었다고 한들 나는 하나도 불쌍하지 않다. 정숙은 인성 자체가 글러서. 정숙은 약간 나이값을 못해요. 정숙은 아는 게 많아요. 눈치도 있고 해요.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연애하는 법을 잘 모르는 게 아니고 연애를 안 해봐가지고 실전에 약할 뿐이지 눈치는 있어요. 눈치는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이 어떻게 굴러간다는 거는 대충은 알아요. 그러니까 대충은 아니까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 좋기도 해. 정숙은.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자기가 행동을 하는 거에 있어서 자기가 기분이 좋을 때는 좋게 행동하고 나쁠 때는 나쁘게 행동을 하는데, 광수가 판을 깔아줬을 때도 이 잘해보려고 내가 지금 껄떡대고 있는 건데 요 상황이 지금 잘 안 됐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았어 지금? 그러면서 이제 깊게 생각하고 거기서 이제 눈치, 요 사람이 지금 나를 밀어내는 것 같은 눈치, 빨리 귀찮아서 꺼지라는 눈치를 팍 챘어. 아씨, 기분 팍 나빠. 그냥 확 나가버리면서 그러니까 뒤에 가서 이제 욕하는 거야. 아, 내가 당한 것 같은 기분이 들잖아. 그러니까 뒤에 가서 뒷땅 까는 거야. 아, 판을 깔아주는 거 왜 판을 깔아줘? 괜히 잘해보려고 했다가 욕만 더 처먹었잖아. 이러면서. 정숙은 좀 더 성숙할 필요가 있어. 내가 잘못했어도 기분이 나쁘면 거기서 인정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존심이 상하지, 존심이. 정숙이 약간 존심이 센 것 같아요. 고독정식 먹고 그거를 장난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나는 존심이 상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왠지 불쌍한 사람 된 것 같고 그런 건 싫어. 내가 아무리 고독정식을 먹었다고 한들 나는 하나도 불쌍하지 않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니까 거기 그 사람들한테 한 명 한 명한테 나 고독정식 먹었어. 근데 그 웃으면서 농담조로 얘기한 게 뭐야? 나 아무렇지 않아. 어차피 고독정식 먹은 거 사람들 다 알아요. 말 안 해도 알아. 근데 괜히 사람들의 그 시선이 의식이 되는 거야. 일부러 불쌍해 보일까봐 그거를 미리 자기 방어. 어떻게 보면은 정숙님이 자존심이 엄청 센 거죠. 자기 그 영식님이 장거리 얘기했을 때도 먼저 까고 나온 거 보면 거기서도 자존심 센 거고.